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도면 시트 템플릿과 관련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 강, 이 강에서 설명드렸던 내용을 좀 정리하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제가 일 강에서는 이제 일반적인 도면을 작성하는 과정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모델 베이스 방식이 있었죠. 그러니까 기존에 작성해 놓은 단품 파일이나 어셈블리 파일을 가지고 view를 작성하고, 그렇죠? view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Base view도 있을 수 있고 projection view, 뭐 상세도, 단면침 view, 뭐 여러 가지 종류의 view가 있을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각종 주석이나 치수나 어셈블리 파일이라고 그러면 이 용역표 있죠. 비오엠, part list를 생성하고 표제란도 구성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도면을 쳐가는 방식이 가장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카티아나 엔엑스나 인벤터나 뭐 솔리드웍스나 이런 쓰리디 프로그램에서 도면 친다고 했을 때는 이 방법이 가장 일반적인 방식입니다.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어떻게 한다고요? 빈 도면 템플릿을 만들어 놓고 마치 오토캐드처럼 이렇게 도면 생성을 해 나가는 방식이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모델 베이스 방식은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눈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는 non-master 방식이고 또 하나는 마스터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non-master 방식의 가장, 이 두 가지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뭐라고 그랬죠? Non-master 방식은 이 쓰리디 모델링을 모델링 한 걸 가지고 도면을 작성했을 때 이 파일 내에 도면 파일이 포함이 되어 있다고 그랬죠. 내포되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별도의 도면 파일이 생성되지 않는다. 결국은 탐색기에서는 확인이 불가능하겠죠. 이 파일을 열어봐야지만이 그 안에 들어있는 도면 파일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마스터 방식이 어떻다고 그랬죠? 파일 new 하셔가지고 별도의 파일을 생성하는 과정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외부의 파일 형태로 도면 파일이 생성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탐색기에서는 당연히 확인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두 개로 완전히 분할돼서 도면 파일이 생성이 되니까요. 자, 근데 어느 방식을 쓰든지 간에 결국은 뭐 합니까? 안에는 그렇죠, 하나의 파일 내에 이런 시트를 여러 개 만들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거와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내용입니다. 어, 여러분이 엑셀 많이 쓰시죠? 엑셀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엑셀은 어떻습니까? 하나의 파일 내에 시트가 여러 개 있죠. 그렇죠? 시트 일, 시트 이, 시트 삼. 가까이 파일로 저장되지는 않죠. 하나의 파일로 저장되고 그 안에 시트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형태를 취하고 있죠. 그런 개념으로 바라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non-master 방식이든 마스터 방식이든 하나의 도면 파일만 있을 수 있느냐, 아, 도면만 있을 수 있느냐 아닙니다. 도면 여러 개를 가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가지고요, 이 시, 어, 시트를 작성하는 방법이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User template 방식. 이 방식은 미리 이렇게 표제란들이 정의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template이 적용된 시트로 생성하면 이렇게 미리 표제란인지 아니면 border라든지 존 같은 게 미리 설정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standard size 방식이라는 것은 표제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template이 없는 빈 종이, 빈 표준 시트 형태로 생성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custom size라는 것은 뭐냐, 비규격 용지, template도 없고, 그러니까 표제란도 없고, 사이즈도 기본적인 뭐 에이 이, 에이 삼 이런 식이 아니라 내 나름대로 length하고 height 값을 줘가지고 비규격 사이즈의 어떤 용지를, 그러니까 시트를 생성해서 작업해 나갈 수 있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특히요, 이 template 있죠. User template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마스터 방식하고 non-master 방식에 따라서 사용되는 이 template이 미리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위치가 어딘지 먼저 확인해 보죠. 여러분이 엔엑스를 설치하면서 특별히 뭐 설치 위치를 변경하지 않았다고 그러면 여기입니다. NX 십 같은 경우에는 Program Files, Siemens, NX 십 안에 들어있는 User 아이아이라는 폴더 밑에 들어가면 template이라는 폴더가 있을 겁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죠. 여기입니다. 여러분 쭉 찾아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어떤 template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많죠. 특히 도면과 관련해서는 A 사이즈 한번 보죠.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에이 삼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을 보시면 투디가 붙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죠. 투디가 붙어 있는 거는 non-master 방식에서 사용되는 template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투디가 안 붙어 있는 거는 마스터 방식에서 사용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User template을 사용했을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User template을 사용했고 에이 이로 했는데 에이 삼으로 했다 보죠. 에이 삼으로 했는데 non-master 방식으로 하면 이 template을 쓴다는 얘기고요. 마스터 방식으로 한다 그러면 이 투디가 안 붙어있는 에이 삼 사이즈 이걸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결국은 template 쓴다는 얘기는 미리 정의되어 있는 어떤 규격품을 기반으로 해서 작업해 나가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투디가 안 붙어 있는 거는 non-master 방식이고 붙어 있지 않는 거는 master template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이런 거죠. 우리 회사에는 사실은 이런가요? 이런 거 template 잘 쓰나요? 안 씁니다. 미리 우리 회사에서는 미리 template을 만들어 놓고 쓰는 거죠. 우리 회사 나름대로의 어떤 규격품을 만들어 놓고 쓰게 됩니다. 그렇죠? 뭐 처음부터 새로 만드셔도 되지만은 어떻게 합니까? 이런 파일들을 여셔가지고 살짝 수정하신 다음에 이름만 바꿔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들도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따로 구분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Non-master 방식에서 시트를 생성하는 방법, 마스터 방식에서 시트를 생, 생성하는 방법 한번 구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예제 파일 한번 열어보시죠. Complex Part라고 있는데요. 마우스 오른쪽 하이퍼링크 열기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실습 자료에서 여러분 Complex Part 있죠. 이 파일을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열릴 겁니다. 자, 먼저 non-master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파일 하시고요. Drafting으로 들어오시면 되죠. 아니면 All Application에서 Drafting 단축키 Control Shift D키 누르셔도 됩니다. 그렇죠? 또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애플리케이션 있죠? Drafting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 뭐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죠. 어? 애플리케이션 탭이 안 보인다? 마우스 오른쪽에 보시죠. 애플리케이션 체크하시면 되겠죠? 체크하셔가지고 여기서 Drafting 하셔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새로운 시트를 하나 만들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게 뜨죠. 네. 자, Use Template 미리 정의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non-master 방식이니까 어떤 template을 가지고 만드는 거죠. 만약 에이삼을 썼다 그러면 요게 되는 겁니다. 투디 붙어 있는 거요. 자, 에이삼을 가지고 한번 보자. 그렇죠? 자, 요거는 뭐 각종 단위입니다. 단위라든지 어, projection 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누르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일단 close 하겠습니다. 시트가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Cancel하죠. 그럼 여기 보면 빈 시트가 하나 만들어진 겁니다. 간단하죠. 시트 만드는 방법은. 어, 새로운 시트를 또 만들고 싶습니다. 이 하나의 파일에 시트 여러 개 있을 수 있다고 그랬죠. 엑셀처럼. 그럼 여기서 New Sheet 누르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뭐 에이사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close 하고요. Cancel 하겠습니다. 그럼 시트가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한번 만들어 볼까요? New Sheet. 이번에는 에이투로 해볼까요? 오케이 하겠습니다. Close 하고요. Cancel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시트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필요 없다 그러면 delete 키로 지우시면 됩니다. 자, Use Template이라는 것은 결국 뭐죠? 이런 식으로 표제란이라든지 뭐 border zone 같은 게 미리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 Standard Size 해보죠. 얘는 어떻습니까? 용지 규격은 이미 정의되어 있죠. 똑같은 에이삼으로 해보겠습니다. 스케일, 링을 잡으실 수 있어요.
여기다 이제 가까이 view를 만들 때 그 view에 공통적으로 적용될 스케일 일 대 일이면 현척이죠. 실물 크기 그대로 들어오는 거고요. 뭐 일 대 이부터는 일 대 오 이런 것들은 이제 축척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 대 일, 뭐 오 대 일 이런 것들은 이제 배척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뭐 커스텀 스케일 하셔가지고 내 나름대로 어떤 일 대 뭐 이 대 삼 이렇게 잡으실 수도 있겠죠. 저는 일 대 이 정도로 할까요? 시트 일은 이미 이렇게 이름이 있는 겁니다. 여기다 새로운 이름을 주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볼까요? Standard size 에이 삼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트 넘버는 자동으로 이렇게 일 번, 이 번 추가됩니다. 자, 밀리미터 단위로 하고요. 일각법이고 이건 삼각법입니다. 기계도면은 대부분 삼각법이죠. 오케이 누르겠습니다. 일단 캔슬 해보죠. 어떻습니까? 표절안이 없죠? 요거는 표절안이 있는 거고요. 얘는 표절안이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규격 사이즈는 어떻게 됩니까? 도면의 사이즈는 이미 정의되어 있는 거죠. 자, 이번에 새로운 시트를 만드는데 커스텀 사이즈 보겠습니다. 이건 나름대로 뭐 오백에 이천 이런 식으로 용지 크기를 내 마음대로 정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스케일링 잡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름은 저는 커스텀 사이즈 오백에 사, 오백에 이천 이렇게 줘보겠습니다. 이름을 주, 어, 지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밀리미터 단위라고요. 삼각법으로 하겠습니다. 아, 요 이름이 좀 문제가 생기나요? 언더바 하겠습니다. 오케이 하면 이런 식으로 캔슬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 종류의 어떤 템플릿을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하나씩 하나씩 view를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여기에 이제 요 세 개의 차이점 여러분 이해하시라는 얘기입니다. Use Template과 스탠다드 사이즈와 커스텀 사이즈의 차이점. 이렇게 시트를 만들어 놓고 그 시트에다 이제 view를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된다, 되는 겁니다. 여기 New Sheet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드로잉에서 마우스 오른쪽 하셔가지고 Insert Sheet 이렇게 하셔도 대화 상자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요건 어떻습니까? 지금 non master 방식이니까 파일 내에 내포된 형태로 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어, 컨트롤 M 누르면 되겠죠. 모델링 환경으로 넘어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창은 어떻습니까? 하나 있는 겁니다. 별도의 도면 파일이 생성되는 게 아니니까요. 다시 드로잉으로 가고 싶습니다. 내포되어 있는 이 드로잉 환경으로 가고 싶으면 컨트롤 쉬프트 D 또는 파일에서 drafting 하셔도 되고, 드로잉에서 마우스 오른쪽인가 아니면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오픈 있죠. 검은 글씨죠. 결국은 더블 클릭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작업하고 싶은 시트 있죠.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시트 환경으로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자동으로 뜨죠. 이게 왜 뜨는지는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이렇게 시트 왔다 갔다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다시 한번 모델링 환경으로 보겠습니다. 마스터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마스터 방식으로 하시려면 파일 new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저는 reference existing part라고 하겠습니다. 뒤에 열려있는 이 단품을 기반으로 해서 도면을 치겠다 이런 얘기죠. 자, 에이삼으로 하겠습니다. 파일 이름이 여기 올라와 있는 게 보이시죠? 현재 열려있는 파일 말고 뭐 다른 파일을 가지고 나는 도면을 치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 열기 대화 상자를 이용하셔가지고 다른 파일을 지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캔슬할까요? 자, 요 이름이 자동으로 들어오죠. 디더블유 일이라고 뭐 다른 이름을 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죠? 인치 단위를 쓰고 싶으면 인치로 하셔가지고 template을 잡으시면 되겠죠. 저는 밀리미터 단위로 하겠습니다. 에이삼으로요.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template, 저, 별도의 어떤 드로잉 파일이 하나 생겼죠. 그러면서 시트가 자동으로 하나 생깁니다. 일단 close, cancel 하겠습니다. 자, 시트가 하나 생겼죠. 그럼 시트를 또 추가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저장할까요? 파일 save 하겠습니다. Save. 요 위치에다가요, 요 이름으로 한번 저장을 해보죠. 오케이 했습니다. 그럼 확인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별도의 파일로 생성되는 방식이 마스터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도 이제 new sheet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custom standard size로 해보죠. 에이삼으로 하고요. 이름은 똑같이 뭐 yes, yes underbar 에이삼으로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누르죠. Cancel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트가 또 생긴 겁니다. 또 생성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custom size로 해보죠. 오백에 이천으로 해볼까요? 하고 뭐 씨에스 underbar 오백 underbar 이천 이런 식으로 이름을 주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이름 주면 안 되겠죠. 그 도면 안, 그 시트 안에 들어있는 view들의 성격에 맞게끔 그렇죠? 이름을 주셔야 되겠죠. 밀리미터 삼각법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 cancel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시트가 세 개 생긴 겁니다. 그렇죠? 더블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시트 안에 이동하시면서 각 시트별로 뭐 하실 수 있죠? 나중에 이제 base view부터 시작하셔가지고 또는 view creation wizard 같은 걸 사용하셔가지고 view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시트 종류가 세 가지 있다는 얘기죠. Use template은 이 엔엑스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template을 활용해 가지고 시트를 생성하는 방법이고요. Standard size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용지 규격만 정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표제란 같은 거란지 border란지 이런 존 같은 게 없다는 얘기죠. 이런 테두리, 바운더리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커스텀 사이즈 같은 경우는 내 나름대로의 어떤 용지 규격을 잡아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용자 정의 크기, 그러니까 비규격 시트를 생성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스터 방식이든 non master 방식이든 시트는 여러 개 만들어 놓고 사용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어, 어, 그렇게 많이 어렵거나 그렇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엑셀 생각하셔가지고 시트를 여러 개 만들어 놓고 각 시트별로 또 다른 작업을 해 나가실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도면 시트 편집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